안녕하세요. 텐이어입니다. 오늘 살펴볼 회사는 씨에스윈드입니다. 동사는 풍력타워 및 부품 생산 사업을 영위 중인 회사입니다. 동사는 최근 성장하고 있는 해상풍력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해상풍력타워 하부 구조물 사업에도 진출했습니다. 이어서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제품이 구십칠 퍼센트, 상품이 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수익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 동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사천육백칠십구억 원, 이백팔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. 사 분기 실적 상승의 주된 원인은 삼 분기 이월 물량의 반영 및 지난해 인수된 해외 법인의 편입 효과로 보입니다. 현재 코로나로 인한 생산 차질 이슈가 해소되고 있고 해외 법인의 증설 계획도 잡혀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향후 동사의 수익성은 현 수준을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어서 안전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 동사의 유동 비율은 백팔십칠 퍼센트로 양호한 편이고 부채 비율도 팔십칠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. 단 최근 두 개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재무 상황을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동사의 주가는 지난해 이월 정부의 신안 풍력단지 조성계획 발표에 상승했습니다. 당시 십만 팔천 원에 전고점을 형성한 이후 현재는 육만 삼천이백 원으로 떨어졌는데요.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으로 인해 유럽 각국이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향후 동사의 주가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 이어서 배당을 살펴보면 동사는 한 주당 육백 원의 배당금 지급을 결정했으며 현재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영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. 마지막으로 핵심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럽에서 중국 풍력타워 업체들이 반덤핑 판정을 받으면서 향후 동사의 수익성과 사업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참고로 반덤핑은 외국 제품이 국내 가격보다 싸게 수입되면서 관련 산업에 타격이 가해질 것으로 전망될 때 국가가 수입품에 대해 고율의 세금을 부과하는 것을 말합니다. 중국 풍력타워 업체들이 반덤핑 판정을 받았다는 것은 유럽에서 사업을 활발하게 전개 중인 동사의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향후 동사의 주가는 해외 실적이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유럽 시장 내 매출 비중과 수익성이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이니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럽 시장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라며 재무 상황도 함께 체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동사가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와 수익성, 미래 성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현재 동사의 주가는 기업 가치 대비 고평가되어 있다고 봅니다. 단 해외 법인의 증설 효과가 나타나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경우에는 기업 가치도 함께 상향 조정될 수 있으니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증설에 따른 수익성 향상이 가시화될 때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끝으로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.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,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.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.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